우유 한 잔의 과학. 매운 음식을 먹을 때 우유가 도움이 될까? 대한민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매운맛. 생각만 해도 침샘이 솟는 매운맛을 대표하는 음식들. 매운 음식을 먹고 나서 혀를 진정시키는 나만의 방법은?
저는 매운 음식 먹을 때 항상 탄산음료랑 같이 먹어요.
아무래도 우유를 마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물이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사탕을 먹으면 좀 괜찮아지더라고요.
우유를 마실 때가 가장 도움이 돼요.
저는 물을 마시는 편이에요.
매운 음식을 먹을 때 가장 많이 찾는 우유와 물. 과연 매운맛을 잡을 수 있을까?
물은 캡사이신과 결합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유 안에는 카제인이라는 단백질이 있는데 그것은 지방을 아주 좋아하는 성분이고 카제인이 매운맛을 느끼는 주범인 캡사이신과 결합해서 입안에서 혹은 혀끝에서 캡사이신을 씻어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매운맛을 감소시키기 위해서는 물보다는 우유가 더 아주 효과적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고추에서 추출한 캡사이신 가루에 우유와 물을 각각 넣어 녹는 정도를 비교해 보았다. 그 결과 물에 넣은 캡사이신은 녹지 않고 우유에 넣은 캡사이신은 녹아서 중화된 모습을 볼 수 있다. 그 이유는 우유에는 유지방 성분이 있기 때문이다.
네, 매운맛의 성분이 캡사이신인데요. 이 캡사이신은 지용성 물질이기 때문에 물보다 기름에 잘 녹는 성질이 있습니다. 우유를 마시게 되면 우유 속에 함유되어 있는 지방구가 혓바닥에 붙어있는 캡사이신을 씻어내기 때문에 매운맛을 덜 느끼게 됩니다. 또 우유 속에 들어있는 미네랄은 캡사이신 수용체와 대신 반응을 해서 매운맛을 덜 느끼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매운 음식에는 우유가 찰떡궁합.